가끔 밤에 이런 생각하지 않나요? 왜 나는 이럴까? 왜 그런 말을 했을까? 계속 같은 생각을 돌리고 또 돌리는 밤. 이건 단순한 고민이 아니라 반추라고 합니다. 문제는 이 반추가 우울 중독으로 가는 지름길이라는 점입니다. 반추는 문제 해결이 아니라 생각의 함정이에요. 계속 이유를 찾고 분석하면서 결국 아무 결론도 못 내죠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우울할 때 운동하거나 친구를 만나면 기분이 풀리지만 혼자 원인을 파고들면 우울이 깊어집니다. 전문가들은 말합니다. 이건 습관이고 집중력 약화와 추상적 사고가 합쳐진 결과라고. 생각의 고리가 끊기지 않는 이유죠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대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지는 뭘까를 떠올려 보세요. 반추를 멈추면 우울이 줄어듭니다. 오늘 밤 후회 3번 했다면 이제는 반추 대신 잠을 선택하세요. 노후니버스는 여러분의 건강한 마음을 응원합니다.